자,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그 유인물부터 저번 주에 나눠드렸던 유인물, 공중보건의 역사 먼저 요거 한번 요걸로 연습한 다음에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 나눠드렸던 유인물의 87번이에요. 87번에 공중보건의 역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인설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 다인설, 질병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 복수병인론 맞지요? 악명 아니에요. 그쵸? 이건 정령설 시대를 얘기하는 거고, 난치병 맞습니다. 병원 미생물의 존재 아닌 건 아시지? 결국 여기선 답이 두 개예요. 복수병인론, 난치병 두 개만 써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2번은 근대하고 현대를 좀 구분하자라는 겁니다. 감염병 관리 시대 하면 당연히 근대. 자, 복지국가에 등장하면은 현대. 그리고 예방과 환경위생의 중요성을 강조한 게 근대입니다. 그럼 현대는요? 현대는 그러니까 예방과 환경위생의 중요성을 강조한 게 근대고, 현대는 여러 가지겠지. 뭐 인조병 시대라든지 이런 것들이 현대 쪽일 겁니다. 하여튼 이건 근대고, 그다음에 인조병의 시대가 이제 현대인 거고, 5번이랑 좀 비교하면 되겠다. 포괄적이고 종합적인 보건의료 서비스, 요게 현대입니다. 그러니까 3번만 딸랑 있으면 근대니 현대니 헷갈릴 수 있는데 3번하고 5번이랑 같이 있으면 아, 이건 반드시 근대고 이건 반드시 현대구나라고 느껴질 겁니다. 6번에 보시면 검역제도의 교통차단의 도입. 그럼 이거는 중세를 얘기하는 건데 둘 중에 하나 고르라 했으니까 근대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복수병인론 하면 현대죠. 그 다음에 문화병과 성인병 시대 하면 당연히 현대. 그래서 이거 좀 구분하자. 감만 잡으시라고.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건강을 개인의 문제에서 집단의 문제로 인식하게 된 커다란 사건, 이게 산업혁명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제가 정말 크게 착각한 게 뭐였냐면, 자, 중상주의하고 계몽주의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중상주의 하면은 이게 산업혁명 시대가 맞아요. 중상하에서 산업 쪽이거든요. 이게 산업혁명 시대고, 계몽주의 하면은 계몽, 그래갖고 말 그대로 문학을 했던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르네상스 시대가 맞긴 맞는데, 제가 크게 착각을 했던 거가 뭐냐면, 중상주의가 나중이라 생각하는데 중상주의가 훨씬 더 먼저입니다. 이게 1500년이고 이게 1800년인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18세기 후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중상주의가 먼저고 계몽주의가 그 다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상주의, 계몽주의, 우리 책에는 그대로 중상주의가 먼저고 계몽주의가 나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산업혁명이 국가가 관여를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게 이제 르네상스 시대 때 조금 더 확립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요거 보시면 되고, 하여튼 개인의 문제를 집단의 문제로 인식하게 된 게 산업혁명 이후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4번 보건소의 보급, WHO 설치, 보건소가 그러니까 이거는 최초의 그 윌리엄 라스본 보건소 그거 같지는 않을 것 같아. WHO 설치랑 같이 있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보건소, 지금 현대 보건소를 얘기하는 것 같고, 이거는 WHO 설치는 발전기죠. 발전기. 그치? 현대기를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발전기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예방의학으로 전환되기 시작한 시기, 예방의학 하면은 우리 근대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근대기는 1800년대라고 보시면 되죠. 자, 질병의 자연 발생설을 부정하고 미생물을 주장했으며 근대의학의 창시자, 근대의학의 아버지 하면